너무 좋대. 날씨 좋다. 여기도 예쁘다. 아, 한, 먼저 한 명 하나. 계속 이렇게 팔을 피워야 돼요?
아, 네.
아, 그렇구나.
그만할게요.
와, 여러분. 무섭다. 와, 빨리 탄다. 무거워가지고 빨리 타는가? 빨리 타시는데? 와, 바람이. 와, 근데 말라. 와, 왜, 왜 앞에 말라? <laughs> 오, 와, 이렇게 타는구나. 신기하다. 이거를 주신다고. 와, 여러분, 와, 도착한다. 근데 앞에 왜 사람들이, 사람이 말라? 말라요? 저보다 무거워서 그런가? 고맙습니다. 앞머리가, 앞머리가.
천천히 내리시면
네. 오, 감사합니다. 오, 됐다.
네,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네네. 아, 여기서. 음, 어, 뭐 있나, 여러분?
네, 영상은 십 분 뒤부터 확인 가능하시고 다운로드는 내일 아침 여덟 시부터 가능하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남이섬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좀 비싼 거 아니야? 음. 현실인데, 현실 카메라. 음. 그냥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얼굴이 됐어. 한식이다. 치욕의 김치 도시락이래. 음. 맛있겠다. 이름은 이렇게 있지 않아요? 이렇게. 와, 이거 뭐야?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뭐, 이거는, 아, 이거 뜨거우니까 이거 하라는 건가? 들어봐야 돼. 이거? 어떻게 흔들어요? 이렇게? 언제쯤 먹었어, 이거? 오이씨. 근데 이렇게 됐어. 뭐야, 이거? 이씨. 와, 뭐야? 로.
하는데 안 흔들려나? 무슨 말이야? 음, 이거 삼네일 삼네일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지도 않고 맛없지도 않고. 음, 맛있다. 마, 좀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다. 음, 네. 음, 맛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여러분 이런 데 있네? 이런 데 지나가나 보다. 너무 좋대. 날씨 좋다. 뭐야? 희야, 희야. 여기 모두 살을 수 있는데. 뭔가 있네? 여기도 예쁘다, 뭔가 풍경이. 여기 가보자. 이런 거 있어요. 여기, 여기서. 어, 좋은데? 음. 아, 이런 거 예쁜데, 그치, 여러분? 뭐야? 시그니처 브랜드 커피에로스 이거를 음, 유기견. 이거 하나씩 나눠주고 선물으로 어때요? 이만 원. 이거랑 아이스 카페라떼 한 잔. 네. 감사합니다. 어, 뭐야? 저 두 장이나 생겼어? 그래. 자. 아니, 저 두 장이나 생겼어? 잠시만. <laughs> 잠시만, 저 또 장이나 시킨 거야? <laughs> 잠시만, 뭐야? 얘 저 한 장 아니었나? 잠시만, 영수증 보자.
두 잔 시켰어? 아, 아, 여러분, 아, 아이스 카페라테 두 잔, 한 잔이라고 했는데 두 잔이가 됐대. Oh my god. 이거랑 아이스 카페라테 한 잔 주세요. 네. 말해야 돼. 한, 아, 그러네. 아, 그 말해야겠다. 그러면 말할게요, 여러분. 아, 근데 이거 말해야 한다고? 아, 아니요. 이거 두 잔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두 잔으로 되어 있었어. 아, 말로 한 거. 혹시 아까 이거 한 잔이라고 했는데 제가 두 잔 받았거든요. 그래, 잘못 시킨 것 같은데. 아, 네, 한 잔, 한 잔이라고 했는데 두 잔 받았어요, 제가. 네.
네, 영수증 한번.
아, 영수증, 네네네. 이거를 여기에다가 두 잔이라고 써져 있는데 잘못 시킨 거 아니고 주문분이 아마 지금 주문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
죄송해요.
네, 괜찮아요.
다시 결제 도와드릴게요.
아, 네네네.
다시 꽂아주시겠어요?
네, 이거 아직 안 마셔가지고 네, 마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다. 여러분, 육천 원 구라스다, 여러분. 여러분, 이런 것도 있어. 타고 다니네. 부럽다. 어디서 다? 모르겠네. 아, 이 친구랑 사진 찍고 갈까? <laughs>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와우. 우와, 간다. 바이바이, 남이섬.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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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기. 아니, 저기 다, 저기, 저기 반지. 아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지 않아요, 뭔가? 아무도 없지 않아요? 아, 미쳤어. 와. 따, 따다라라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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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감사합니다. 오, 사, 삼, 이, 일,
여러분, 아, 여러분 어떠세요? 봤어요? 잘 봤어요? 아니, 어 근데 재미있었어요, 여러분. 아니 재미 그리고 이거 내리면은 이렇게 머리를 감아야 된대요. 그래야 그 뭐지? 그래야 된다네. 그래야 상처가 안 된다고. 아 진짜? 이십 분. 좀 이것도 가야겠다. 아닌가? 바이바이. 고마워요 여러분. 이제 오늘.